자, 유닛 열한 번째 가주어 it에 대한 공부 같이 해봅니다. 이 가주어나 뭐 진주어 구문이든지 의미상의 주어 부분은 고등학교의 서술형에도 꾸준하게 출제가 되는 부분이라 개념을 정확하게, 이 녀석들은 독해를 하는데 필요하다기보다 어법 문제를 풀거나 특히 서술형을 써내는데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니까 잘 기억합니다. 결국 이제 문장의 주어가 이렇게 길게 나오는 구조를 영어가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이끄는 긴 주어들을 우리가 가주어 역할의 대명사 it과 함께, 그래서 it is, 그래서 구조는 보면 이제 가주어 it 그리고 비동사 그리고 형용사, 그 뒤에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고 진주어가 to부정사나 주로 that절 형태로 이어순으로 구성이 되게 되죠. 그래서 보면 it is difficult 한데 많은 것이 to find a solution for this problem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that이라는 명사절이 이끄는 요 긴 주어도 마찬가지죠. It is true, 사실이다. 그 다음에는 that failure, 실패라는 게 성공을 위한 좋은 학습 도구가 배움의 수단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여러분은 다 써가면서 내용 익히고 모르는 단어 없도록 잘 확인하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whether. Whether에서부터 lunch까지가 주어가 되죠. 명사절. 이런 구조들 모두 가주어 진주어가 가능해요. 그래서 it is not certain. 확실하지가 않아. Whether. 불확실하니까 whether를 쓰는 거죠. 인지 아닌지. 그래서 조가 우리와 함께 점심 식사에 join, 함께 할 수 있을지 아닐지는 확실하지 않다. 그 다음에는 why 같은 녀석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는 이유는 a mystery다. 그러면 it is a mystery예요. Mystery. Why? 왜 우리가 사랑에 빠지는지는 그 이유는 미스터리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명사절들을 모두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그러면 영작을 해보는데, 자, 문제의 양측면 모두에 대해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니까 동사 보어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is important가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순을 쓸 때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진주어 역할의 to 부정사가 나와야겠죠. 그러면 글을 쓰는 것입니다. To write 무엇에 대해서 about 문제의 양측면입니다. 측면이라는 게 side라 그래요. 그래서 both sides 양쪽 면이죠. 장단점에 대한. 그래서 of an issue 어떤 안건이나 문제의 both sides 양쪽 측면에 대해서 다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 육 번에서는 관광업이 유해한지 유익한지는 쉽게 판단될 수 없다. 그럼 A가 A인지 B인지, 그러면 whether A or B가 되겠죠. 유익한지 또는 유해한지는 쉽게 판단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럼 가주어 it으로 써서 그럼 쉽게 판단될 수가 없다라는 it can be easily judged. judge가 판단하다요. 그래서 쉽게 판단될 수가 없다. 판단할 수가 없다. whether인지 아닌지. 무엇이? 우리가 관광업이라는 걸 tourism이라고 합니다. 이 관광업이라는 게, 관광산업이라는 게 해로운지, harmful한지 또는 유익한지, beneficial한지. 이 구조도 보면 whether A or B라는 구문만 잘 알고 있어도 쓰는 과정이 훨씬 쉬워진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내가 아무 돈이 없다는 것은 큰 문제이다. 뭐 동사 보어가 되겠죠. 그러면 주어는 내가 돈이 아무 돈이 없다. 어, 돈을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다 라는 것. 그게 주어인데 이걸 이제 가주어로 돌려야겠죠. 그래서 it is 큰 문제입니다. Big problem. 무엇이? That 내가, 우리가 부정문에서는 any를 씁니다. 그래서 I don't have any money. 내가 아무 돈이 없다. 돈이 한 푼도 없다. 그 소리가 됩니다. 그 다음 팔 번은 과거의 일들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 useless하다. 쓸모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그러면 걱정하는 것이 요 구문을 쓸 때 우리가 뭐 no use ing라는 구문을 써요. 그래서 ing 하는 것이 use가 없다, 쓸모가 없다, 소용없다. 그래서 it is no use 걱정해봐도 worrying. worrying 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About past events. 과거에 지나간 일들에 대해서는 걱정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이거 이제 관용적인 형태로 it is no use ing, ing 하는 것은 소용없다. 그 다음에 어떻게 비폭력적인 체벌, 간접 체벌이죠. 요게 이 학교에서 작용하는지는 불분명하다. 여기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방법을 묻고 있죠. how로 써야 돼요. 그럼 그것은 불분명해요. It is unclear. 그 다음에 how. 어떻게? 그 다음에 주어는 비폭력적인 체벌입니다. 그래서 이 체벌이라는 건 이제 punishment가 되죠. 그래서 non-violent Punishment가 어디서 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works in school, 이게 효과적인지 아닌지, 그게 어떻게 works 작용을 하는지, 효과가 있는지 그것은 불분명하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가주어 it과 함께 누가 전화했는지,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가주어와 함께 진주어를 구성할 수 있는 접속사들의 형태가 여러 가지로 중학교에서는 볼 수 없는 구조들이죠. 이런 애들은 해석을 하면 됩니다. 누가 전화했는지 뭐겠어요? Who called him? 그 다음에는 자, it's a secret, 비밀입니다. 근데 어떤 음식을 만들지, 그럼 또는 이제 무슨 음식을 만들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food를 수식하는, 그래서 which, 우리가 항상 선택의 의미로 명사 수식할 때 which food, 어떤 음식을 만들지. 십이 번은 그가 과학적으로 오늘 끝낼 수 있을지, 뒤에 보면 he can finish science homework, 오늘 끝낼 수 있는지 아닌지가 의문스럽다. 인지 아닌지 해석이 되죠. 그럼 누구를 쓴다? Whether를 쓰면 돼요. 십삼 번에서는 중요합니다. 뭐가요? To have. 동사 원형이 나와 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주어 동사라는 구조가 나와 있다면 접속사가 필요하지만 지금처럼 동사 원형을 데리고 왔다는 건 to 부정사를 쓰라는 거죠. 십사 번은 it was not understandable. 이해가 안 돼요. 왜 그가? 그러면 뭘로? Why가 되겠죠. Why. 그 다음에 십오 번에서는 it is rare, 드물다. 그 영화 버전이죠. 그 책에 대한 영화 버전이 더 나아요. 책 자체보다. 대개는 책보다는 못하기 마련인데 책보다 더 어, 좋다라는 그 사실은 상당히 드물다라는. 그래서 뭐뭐라는 것, 뭐뭐라는 사실 that으로 써줍니다. 여기까지 이제 가주어 it과 함께 또 한편으로는 이제 진주어로 사용되는 다양한 명사들 접속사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어, 유닛 십일의 가주어 수업 마치겠습니다.